궁하 안녕하세요, 김궁입니다. 댓글에 까다로운 상대들의 상대법에 대해서 질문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대략적으로 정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 템포가 조금 빠르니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네, 뽀삐로 까다로운 챔프들이 꽤 많은데요. 갱플, 니코, 다리우스, 라이즈, 럼블, 렝가, 블라디, 빅토르, 올라프, 일라오이, 제이스, 카르마, 케넨, 클레드, 판테온, 하이머딩거 등 우리가 가진 밴 카드는 하나인데 까다로운 챔프들은 참 많죠. 그래서 당시 패치 상황에서 가장 까다로운 적 하나를 밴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 점 일삼 이전에는 카르마를 항상 밴을 했고 구 점 일삼 이후에는 어, 케넨이나 니코를 밴하는 편입니다. 고정 밴을 한 개 정해놓고 쭉 플레이를 하시다가 그날 랭크에서 자주 보이는 까다로운 챔피언을 하나 정해가지고 어, 매일 다르게 밴하는 것도 요령입니다. 네, 이런 짜증나는 챔피언들 분류를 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합시다. 네, 먼저 갱플랭크 판테온입니다. 얘네는 타겟팅 짤짤이가 짜증이 나고 글로벌 궁으로 이득 보기가 쉬워서 굉장히 까다롭죠. 특히 갱플랭크는 뭔가 벽이랑 플레이하는 느낌이고 초반을 잘 풀더라도 결국에는 못 이기는 그런 느낌의 매치업입니다. 버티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고 초반에는 푸시 타이밍을 잡아서 상대방의 마나를 미니언에 쓰게끔 유도를 하면 조금 더 견제를 덜 맞고 플레이를 할 수가 있고, 갱플 판테온의 Q는 on-hit 스킬이기 때문에 도란방패, 닌자의 신발이 효율이 좋습니다. 갱플 화약통은 미니언 이로 피하, 미니언의 이를 타면서 피할 수 있고, 방패를 바닥에 미리 떨궈 놓고 무빙하다가 상대 스킬 쓸 때 주워주면은 조금 더 버티실 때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은 다리우스, 올라프, 클레드입니다. 한번 실수하면은 그대로 죽는 유형이고, 어, 다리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 스킬을 항상 아껴서 도주용 혹은 스킬을 피하는 데 사용을 하셔야 하고, 다리우스가 그랩을 쓰지 않았는데도 상대방이 나에게 다가오는 것을 허용을 하면 그대로 사망입니다. 올라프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이 몸을 붙여서 나에게 다가온다면 미니언 이로 거리를 벌려야 하며 육 이후에는 씨씨기를 무시하고 킬각을 잡기 때문에 미니언 이 퇴로를 항상 확보해두면 내가 살각을 볼 수가 있습니다. 클레드는 영상을 준비하지 못했는데 아직 저도 어려운 매치업이고 스칼에서 내렸을 때 다시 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부시 플레이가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칼에서 내려놓았다면 한 번에 킬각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니코, 케넨, 하이머딩거, 티모입니다. 이거는 요령을 설명드리기가 조금 애매한데요. 방패를 이용해서 잘 맞으라는 조언밖에 드릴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갱킹으로 풀어나가는 게 베스트고, 미니언을 조금 덜 먹더라도 체력 관리를 해서 승부를 볼 수 있는 턴을 만든다든지 갱킹을 호응할 수 있는 턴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룬은 착취를 사용해 주시고 어느 정도 이해도가 있으신 분이라면 구원 뽀삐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신이 없으면 다찌를 추천드리는 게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너무 크기 때문에 어, 맞는데 익숙하지 않으신 분이라면 다찌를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은 라이즈, 블라디, 카르마, 빅토르, 메이지류입니다. 정복자 룬을 기본적으로 사용을 해주시고, 네, 라인을 잘 당긴 뒤에 좋은 타이밍에 킬까지 보면서 길게 딜교환 해주는 게 좋습니다. 미니언 이로 진입해서 딜교환을 시작해서 정복자를 풀 스택을 쌓아서 큐알평으로 마무리하는 게 베스트고요. 부시 플레이로 압박하는 게 굉장히 유효한 매치업입니다. 라이즈와 빅토르는 헤르메스 신발과 도란검이 핵심이고, 블라디는 네, 상황에 따라서 처형인의 대검을 선택해 주시면 큰 효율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카르마는 헤르메스의 신발과 처형인의 대검 둘 다 가주시면 좀 상대하는데 유효합니다. 네, 이 외에도 몇몇 챔피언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뭐 일라오이 같은 경우에는 착취룬을 사용해주고 스킬을 잘 피해주고 일라오이의 E를 안 맞아주면서 플레이하는 게 베스트지만, 맞았다면 한 턴 빼거나 상대를 때려주면은 영혼의 지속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상대를 때려서 영혼을 못 깨게 견제를 하거나 이 선택이 제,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일라오이의 더블유 스킬은 뽀삐의 더블유 스킬로 끊을 수 있으니까 생각하면서 플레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탐켄치는 이제 곧 너프 소식도 있고 안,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뽀삐만 하지 않고 이렇게 카운터들이 나오면은 챔프폭을 넓혀서 다른 챔피언들을 쓰는 게 좋겠지만은 저 같은 원챔 유저들은 이런 걸 타개할 방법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요. 네, 구 점 일사의 피비이 서버에서 이제 뽀삐 더블유 상향 소식이 있는데 뽀삐 유저들에게 희소식이 됐으면 좋겠고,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티어 상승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궁이었습니다.